오늘 아침 대한민국 인터넷이 단 하나의 영상으로 그야말로 폭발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업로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마치 오랫동안 봉인되어 있던 판도라의 상자를 열어젖힌 것과 같았습니다. 그 도발적이면서도 거부할 수 없는 제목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이선희와 김다현을 비교하는 건 과연 불경인가? 이 영상이 당신의 생각을 바꾼다. 단 몇 분 만이었습니다. 댓글창은 말 그대로 불타올랐고 몇 시간 만에 조회수는 200만 회를 가볍게 넘어섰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가십이 아니었습니다. 세대와 장르, 그리고 가수라는 존재 자체에 대한 근본적인 정의를 다시 쓰게 만드는 거대한 도화선이 터져버린 것입니다. 온라인 커뮤니티는 즉각 두 개의 진영으로 갈라졌습니다. 한쪽은 어딜 감히라며 격분했습니다. 40년의 전설, 국민 가수 이선희의 이름에 16살 트로트 신동을 엮는 것 자체가 모욕이다. 이건 세대에 대한 존중이 없는 행위다. 하지만 다른 한쪽은 왜 안 되는가라며 맹렬히 맞섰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라. 이것은 단순한 비교가 아니다. 두 사람의 목소리에서 같은 영혼이 느껴진다. 김다현은 16살의 나이로 이미 이선희의 데뷔 시절을 넘어섰다. 이 논쟁이 이토록 뜨거운 이유는 비교 대상이 대한민국 가요계의 성역, 이선희이기 때문입니다. 1984년 제2에게라는 단 하나의 곡으로 대한민국 가요계의 풍경을 송두리째 바꿔놓은 이름. 데뷔와 동시에 국민적 사랑을 받았고 그 후 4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단 한 번의 흔들림도 없이 발라드의 정점, 그 자체로 군림해온 여제. 그녀의 고음은 그저 맑기만 한 것이 아니라 결코 가볍지 않은 무게감으로 듣는 이의 가슴 가장 깊은 곳을 파고드는 섬세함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아니라 목소리로 한편의 서사를 새겨넣는 예술가였습니다. 수많은 후배들이, 심지어 지금의 톱스타들조차 그녀를 롤모델로 삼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그 비교의 반대편에 선 이름, 김다현. 잠깐, 여기서 모두가 아는 소녀시대의 그 태연이 아닙니다. 2019년 대한민국을 떠들썩하게 만들었던 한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 그곳에서 혜성처럼, 아니, 마치 거대한 폭풍처럼 등장한 16세의 트로트 천재 소녀. 아직 중학생이라는 사실이 믿기지 않을 만큼 그녀의 목소리는 놀라울 정도로 성숙했고 무대 위에서의 존재감은 이미 완성형 가수에 가까웠습니다. 10대의 것이라고는 도저히 믿을 수 없는 묵직한 성량과 한치의 흐트러짐도 없는 완벽한 발성. 관객의 심장을 꿰뚫는 듯한 시선과 표정. 사람들은 이 어린아이에게서 설명할 수 없는 카리스마를 느꼈고 주저없이 그녀를 트로트 신동이라 불렀습니다.
한쪽은 세대를 초월해 사랑받아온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발라드의 상징. 다른 한쪽은 이제 막 자신의 우주를 폭발시키기 시작한 트로트계의 새별. 장르도 다릅니다. 살아온 시대도 다릅니다. 나이 차이는 무려 수십 년입니다. 도대체 무엇이 전혀 다른 궤도에 있는 이 두 사람의 이름을 사람들의 입에서 동시에 오르내리게 만든 것일까요? 비교라는 단어는 듣는 순간부터 오해를 부릅니다. 마치 누군가를 억지로 올려세우고 또 다른 누군가를 깎아내리는 잔인한 경쟁처럼 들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금 대한민국을 뒤흔들고 있는 이 논의의 초점은 그런 유치하고 피상적인 승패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 본질은 훨씬 더 깊고 더 따뜻하며 더 경이로운 곳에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시대를 초월해 닮은 영혼을 지닌 두 예술가의 거대한 공명이었습니다. 음악평론가 박성현 씨는 이 현상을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이선희 씨의 전성기, 즉 그녀가 20대 초반에 보여준 모습과 김다현 양의 현재를 나란히 놓고 보면 시대만 다를 뿐 음악적 본질은 거의 같습니다. 두 사람 모두 믿을 수 없을 만큼 어린 시절부터 무대에서 이미 완성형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감정을 전달하는 방식이 놀라울 정도로 성숙했죠. 그건 단순한 재능이나 테크닉이 아닙니다. 음악을 대하는 태도 그 자체에서 비롯된 겁니다. 이것이 바로 첫 번째 공명 지점입니다. 목소리의 결. 이선희의 목소리는 마치 산속 가장 깊은 곳에서 솟아나는 그 누구의 발길도 닿지 않은 청량한 샘물과 같았습니다. 그 고음은 맑고 투명하지만 결코 가볍지 않으며 하늘 끝까지 뻗어 올라가면서도 듣는 이의 귀를 찌르지 않고 오히려 마음 깊숙한 곳을 어루만지며 스며듭니다. 한 소절이 끝날 때마다 그 여운이 너무나 길게 남아 듣는 이로 하여금 무심코 숨을 죽이게 만드는 압도적인 힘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16살 김다현의 목소리에서도 그와 닮은 결을 느낀 것입니다. 아직 10대 초반에 불과하지만 그녀의 저음은 웬만한 성인 가수도 흉내내기 힘든 묵직한 울림을 지니고 있으며 그 안정감과 깊이는 경이로울 정도입니다. 그녀는 노랫말이 담고 있는 슬픔이나 한의 감정을 단순히 흉내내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을 완벽히 자신의 안에서 소화해내 완전히 자기 것으로 만들어 다시 뱉어냈습니다. 더 놀라운 점은 두 사람 모두 자신의 목소리를 마치 하나의 악기처럼 자유자재로 다루는 능력을 사실상 음악을 시작하던 그 어린 시절부터 이미 지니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선희는 데뷔 전부터 음악 선생님에게 이미 완성된 가수 같다는 평가를 들었고, 김다현은 첫 경연 무대에서 심사위원 전원의 기립박수를 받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가창력의 완성도와 감정 표현력 모두에서 이미 정상급이라는 의미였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이 정도의 감정 컨트롤과 발성 테크닉을 동시에 갖춘 가수는 역사적으로도 극히 드뭅니다. 그래서일까요? 두 사람의 목소리를 처음 접한 순간 사람들은 마치 각인이라도 되듯 그 음색이 뇌리에 박혀 오래도록 기억에 남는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하지만 목소리만으로 무대를 지배할 수는 없는 법입니다. 두 번째 공명 지점, 그것은 바로 무대 장악력입니다. 진짜 무대의 주인공은 표정과 몸짓, 노래의 흐름을 읽는 타이밍, 그리고 관객과의 보이지 않는 호흡에서 완성됩니다. 1980년대의 이선희는 거대한 무대에서도 조금도 주눅들지 않았습니다. 아니, 오히려 그녀가 무대에 오르면 카메라와 조명이 먼저 그녀를 찾았습니다. 그녀가 고개를 들어 노래하는 그 순간 객석은 완벽한 정적에 휩싸였고 곡이 끝나면 마치 참아왔던 숨을 토해내듯 폭발적인 함성이 몰아쳤습니다. 김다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지점에서 사람들은 가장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평소 무대 아래에서는 그저 수줍음 많고 말수 적은 16살 소녀입니다. 하지만 음악이 시작되고 조명이 그녀를 비추는 그 순간 김다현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됩니다. 표정이 순식간에 단단하게 변하고 그 작은 눈은 무대를 넘어 객석의 맨 뒷줄에 앉은 관객 한 명 한 명을 꿰뚫어 봅니다. 한 소절을 부를 때마다 관객의 모든 눈빛이 그녀에게로 향하고 그 순간 무대의 시간과 공간, 그 중심은 단연 김다현이 됩니다. 노래 속 이야기를 온전히 전달하기 위해 손끝 하나, 시선 한 번까지 모두 계산된 듯한 완벽한 움직임을 보입니다. 그 엄청난 집중력과 몰입도. 이것은 단순히 노래 잘하는 아이가 아니라 진정한 무대의 주인공만이 보여줄 수 있는 아우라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공명, 장르의 경계를 무너뜨리는 힘입니다. 이선희는 발라드의 여제로 불렸지만 단 한 번도 발라드라는 울타리 안에 스스로를 가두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포크의 담백함을 품은 목소리로 관객의 마음을 어루만졌고 드라마 OST에서는 장면의 감정을 극적으로 폭발시키는 힘을 발휘했습니다. 때로는 록 발라드에서 한계까지 치솟는 고음을 내지르며 전혀 다른 얼굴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장르의 경계는 그녀 앞에서 무의미했습니다. 노래가 요구하는 감정이 있다면 그것이 어떤 장르의 옷을 입고 있든 그녀는 그 색깔을 완벽히 재현해냈습니다.
김다현 역시 그 재능의 폭에서 놀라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녀의 주 무대는 분명 트로트입니다. 하지만 그녀가 발라드를 부를 때는 언제 그랬냐는 듯 잔잔한 호수처럼 깊고 차분한 감정을 완벽하게 길어 올립니다. 심지어 팝송을 부를 때는 10대 또래의 발랄함과 세련된 리듬감을 동시에 드러내며 듣는 이를 놀라게 합니다. 장르가 아무리 바뀌어도 그녀의 노래는 여전히 김다현표 감동을 굳건히 유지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장르 소화 능력을 넘어 음악의 본질을 꿰뚫어보는 감각이 선천적으로 탑재되어 있다는 증거입니다. 결국 여기서 우리는 이 논쟁의 가장 중요한 사실에 도달합니다. 진정한 가수의 힘은 장르에 있지 않다는 것, 그것은 이야기를 목소리로 전하는 능력에 있다는 것, 가사에 담긴 이야기와 감정을 진심으로 이해하고 그것을 자신의 영혼에 녹여내어 노래로 다시 뱉어낼 때 장르라는 틀은 더 이상 울타리가 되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선희와 김다현은 그 경계를 가볍게 넘어서는 극히 드문 예술가들입니다. 자, 그렇다면 다시 처음의 질문으로 돌아가 봅시다. 이 두 사람을 한 문장에 놓는 것, 이것이 정말로 불경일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누군가를 깎아내리기 위한 악의적인 비교가 아니라 서로의 가치를 더욱 빛나게 만드는 방식의 언급이라면 그것은 모욕이 아니라 이 시대가 보낼 수 있는 가장 큰 형태의 찬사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이선희와 김다현을 한 줄 안에 함께 놓는 그 순간 16살의 김다현은 단숨에 차세대 전설로 불릴 수 있는 강력한 자격을 얻게 됩니다. 이것은 그 어떤 트로피나 1위 기록보다 더 가치 있는 타이틀입니다. 동시에 이 비교는 이선희라는 위대한 전설이 과거에 박제된 역사가 아니라 세대를 넘어 2020년대의 천재 소녀에게까지 영향을 미치는 여전히 살아 숨쉬는 영향력을 지니고 있음을 증명하는 가장 확실한 증거가 됩니다. 영상 속 한 팬이 남긴 이 짧은 한마디가 어쩌면 이 모든 논쟁의 핵심을 꿰뚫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이선희 선배님을 떠올리게 하는 김다현의 무대는 마치 과거와 현재가 한 점에서 만나는 순간 같았어요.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그 말은 단순한 감상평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시간과 세대를 가로질러 흐르는 음악의 거대한 힘에 대한 고백이었고 두 사람의 이름을 함께 부르는 것이 결코 불경이 아니라 오히려 세대와 세대를 이어주는 가장 아름다운 음악적 찬가임을 깨닫게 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물론 김다현은 아직 16세입니다. 앞으로 시간이 흐르며 목소리가 변할 수도 있고 음악적 색깔이 완전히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성장 과정 속에서 겪게 될 수많은 선택과 도전이 그녀의 노래를 지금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방향으로 이끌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그녀가 무대 위에서 보여준 것은 단순한 기술이나 재능을 넘어선 음악에 대한 진정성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진정성이야말로 세월이 아무리 흘러도 쉽게 사라지지 않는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이선희는 지난 40년 동안 그 숱한 유혹 속에서도 그 진정성을 단 한 번도 놓지 않고 지켜왔습니다. 무대 위에서 단 한 번도 가볍게 노래하지 않았고 매 순간을 관객과의 가장 신성한 약속처럼 대했습니다. 만약 김다현이 이 마음가짐, 이 태도를 이어간다면 이번의 비교는 단발적인 화제가 아니라 대한민국 음악사에 기록될 운명적인 연결로 남게 될 것입니다. 그 연결은 단지 두 개의 이름 사이에 그어지는 얕은 선이 아니라 과거에서 현재로, 그리고 현재에서 미래로 이어지는 거대한 음악의 강줄기가 될 것입니다. 이선희 대 김다현이라는 이 뜨거운 화두는 누가 더 뛰어나고 누가 더 부족한가를 묻는 유치한 경쟁의 장이 아닙니다. 그것은 서로의 시대를 이해하고 다른 세대의 감성을 느끼며 결국 하나의 무대에서 울려 퍼지는 음악의 본질을 재발견하게 만드는 가장 흥미롭고 의미 있는 대화의 시작점입니다. 그리고 그 대화 속에서 우리는 세대를 뛰어넘어 흐르는 그 거대한 울림, 과거와 현재를 이어주는 노래의 영원함을 다시 느끼게 됩니다.